칠백오십일 번 오늘 나는 세상 위로 위대한 은총들을 가져다 준다. 이천십삼 년 삼월 삼십일일. 지극히 사랑하는 내 딸아, 하느님의 자녀들이 현 시점에서 세상에서 견뎌야만 하는 시련들과 환난들에도 불구하고 존재하는 신앙 때문에 내가 크게 기뻐함에 따라 오늘 나는 세상 위로 위대한 은총들을 가져다 준다. 나는 오늘 지구의 얼굴을 쇄신하며 그들의 사랑하는 예수 그리스도 온 인류의 구원자인 나를 믿는 자들의 영혼들을 성령으로 채워준다. 크게 기뻐하여라. 그리고 사탄에 의해서 속박이 풀려지고 있는 괴롭힘을 무시하여라. 대신에 내 앞에서 너희 자신을 낮추어라. 그리고 너희의 모든 신뢰를 내 자비 안에 두어라. 그러면 나는 너희를 해악으로부터 보호할 것이다. 너희는 모든 권능이 나의 것임을 알아야만 한다. 악한 자와 그가 노예로 만드는 자들은 나에 대해 힘이 없다. 하지만 그들의 영향력은 그들 자신을 짐승의 속임수에 열어놓은 자들 중에 많은 이들을 멸망시킬 것이다. 내 왕국이 그 모든 영광스러운 광휘 속에서 너희를 기다리고 있으며 이 시간은 너에게 거의 와 있다. 나를 따르는 자들아, 활짝 퍼지고 단체로 불어나라. 그리고 성경에 포함되어 있는 진리인 하느님의 말씀을 선포하여라. 너희는 이제 복음서로 돌아가야만 하며 사람들에게 그 내용들을 상기시켜야만 한다. 왜냐하면 그 안에 하느님의 말씀이 들어있기 때문이다. 많은 새로운 법률들이 내 아버지의 책이 접근하기에 불가능해질 곳인 너희 국가들 안으로 가져와질 것이다. 너희는 이 법률들을 결코 용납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그것들은 나를 부인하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가르침들에 접근하지 못할 때 너희 자녀들은 나를 알지 못할 것이다. 하느님의 율법들인 내 가르침들이 불법화될 때 너희는 너희 정부들이 안내받고 있다는 것은 사탄의 손에 의해서일 것임을 알 것이다. 너희는 너희 자신들이 노예들처럼 취급해지도록 허용해서는 안 된다. 너희는 불합리한 법률들에 굴복해서는 안 되며 그 법률들은 너희의 자유의지를 부인할 것이다. 너희는 하느님께로부터 받은 선물인 자유의지라는 선물을 지니고 태어났음을 결코 잊지 마라. 너희의 자유의지를 빼앗아가는 자는 누구든지 하느님을 부인한다. 너희 자유의지가 하느님을 증언한다는 것을 부인하는 어느 정부나 국가도 사탄에 의해서 안내받고 있다. 내 사랑하는 나를 따르는 자들아, 너희는 그러한 국가들을 통한 사탄적 영향력에 의해서 속임을 당해왔으며 그 영향력들은 너희 은행, 정부들, 그리고 너희가 식량에 접근하는 것을 통제한다.
너희가 지금 고통받는 것보다 너희를 그들이 훨씬 더 많이 고통받게 만들 그 시간이 올 것이지만 갑자기 그리고 예기치 않게 혹독한 징벌이 올 것이며 그것은 그러한 정부와 그들의 권력들을 쓸모없게 만들 것이다. 하느님의 개입이 신속할 것이며 악한 그러한 분파들인 그들은 그들의 악한 행실들 때문에 그들에게 들이닥칠 징벌을 당해 공포로 비명을 지르면서 두 무릎을 꿇고 두 손으로 기어갈 것이다. 내가 소중하게 간직한 나를 따르는 자들아, 너희는 나를 신뢰해야만 하며 강하게 남아있어야만 한다. 오늘 나는 특별한 선물인 끈기의 선물로 너희를 축복한다. 너희는 너희가 이 선물을 부여받아 왔음을 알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 인내심은 헤아릴 수 없을 것이기 때문이다. 내 거룩한 뜻을 행하려는 너희의 결심은 심지어 너희도 놀라게 만들 것이며 너희가 드러내놓고 내 재림에 대한 너희의 증언을 고백할 시간이 올 때 너희는 두려움 없이 남아있을 것이다. 대신에 나를 위한 사랑은 너희 형제 자매들에 대한 특별한 사랑으로서 그 자체를 나타낼 것이다. 그들이 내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어린 것들로서 나타날 때 너희는 이제 그들을 볼 것이다. 너희 마음은 사랑으로 부풀어 오를 것이며 이는 너희를 흔들어 놓을 것이다. 왜냐하면 너희는 짐승의 명령에 의해서 너희 국가들을 통치하는 심지어 그러한 원수들에 대해서도 너희 마음들 안에 사랑을 느낄 것이기 때문이다. 이 사랑은 그들의 영혼의 증오심을 지닌 자들의 영혼들을 회심시킬 것이다. 그러한 영혼들을 위한 너희의 기도들은 그러지 않았으면 그들이 내가 심판하러 올 때인 징벌의 날에 대면했을 것인 징벌로부터의 면책을 그들에게 수여할 것이다. 내가 오늘 너희에게 주는 끈기의 이 선물은 영혼들을 구원할 것이다. 왜냐하면 내가 가져다주는 모든 선물은 한 가지 목적만을 갖기 때문이며 그것은 지상의 새 낙원 안에서 하나의 성 가족으로서 우리가 하나가 될 수 있기 위하여 모든 영혼들을 구원하려는 것이기 때문이다. 너희의 예수.